해발 931m 대야산 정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출발해, 출발! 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문경 대야산으로 왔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용추폭포를 지나 월영대에 도착을 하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왼쪽 밀재 방향으로 올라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진행합니다. 이제부터 본격 산행 코스로 시작이 됐고요. 대야산까지는 4.5km 거리입니다. 등산로 초입구부터 이렇게 계곡이 나오는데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1급수 같아요. 등산로는 왼쪽 계곡을 따라 계속 올라가면 되는데 저는 잠시 오른쪽에 있는 용소바위에 들렸다 가겠습니다. 용소바위, 암수 두 마리의 용이 용추 계곡에서 머무르고 하늘로 승천하다가 발톱이 바위에 찍혀 그 자국이 신비롭게도 선명하게 남아있어 이를 용소암이라고 합니다. 아, 계곡이 너무 좋아요. 시원합니다. 큰 바위 사이로 이렇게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용추 폭포가 있네요. 계속 요즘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앞에 용소는 와, 굉장히 깊습니다. 그 전에 물이 많았을 때는 소리도 웅장하고 굉장했는데 아, 완전 메말랐어요. 오늘 날씨가 정말 대박이네요. 기온은 높고 오늘 최고온도 34도까지 올라간대요. 계곡은 월영대 위에까지 계속 이어져 있지만 월영대까지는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용추 폭포에서부터 한 1km 정도 올라왔는데요. 오늘 대야산 산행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산악회에서 온 버스들도 여러 대 보였었는데 오늘 진짜 사람 많네요. 대야산 하면 여름 계곡 산행이죠. 최고로 알려주는 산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대야산 정상까지 3.2km 남았습니다.
대야산은 해발 높이가 931m이고요. 꽤 높은 산입니다. 900m면은 그래도 상당히 높은 산인데 등산로 자체는 그렇게 힘든 구간은 많지 않고요. 마지막 언덕 구간, 마지막 정상으로 올라가는 구간만 좀 깔딱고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무 그늘 밑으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도 불구하고 땀은 비오듯이 쏟아지네요. 대야산은 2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이맘때 딱 여기를 지났었는데 하산할 때 비가 와서 제대로 영상을 못 찍었죠. 뛰어내려왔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월영대 갈림길에 왔습니다. 오늘은 왼쪽으로 올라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밀재 방향으로 갑니다. 밀재까지는 1.9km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근데 영향 오셨네.
월영대 잠깐 구경하고 가시죠.
와!
어? 월영대 잠깐 구경해야죠.
아, 네.
돌아와서 얘기하면 되지 뭐. 이따가 저쪽으로 내려갈 거니까 월영대 잠깐 내려서 사진 찍고 그러고 갑시다.
월영대. 주얼리짱님.
이곳이 월영대입니다.
그 오늘 그 유튜브 봤어, 안 그래도? 쥬얼리짱님.
아, 물이 너무 없어요. 물이 너무 없어. 여기 원래 바위로 물이 다 넘쳐 흘러야 되는데 진짜 조금밖에 안 흘러요. 미끄러워, 조심해서 와.
물이 없어요.
물이 너무 없어. 야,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봐요, 봐요, 얼굴 봐요.
갑시다. 오른쪽으로 올라가요.
보고.
천천히 올라가자고.
예.
회장이 와야 가지 진짜.
아니야, 지친 게 아니고.
이빨에 신호와? 이빨에 신호와?
아이씨.
내가 작년 이 구간 내려왔을 때 비가 와가지고 막 뛰어내려왔었어요.
고생할게 하셨겠는데, 그래, 그때.
아이, 고생 할 게 있나요? 좋아서 오는데. 계곡 상류 쪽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물이 너무 없습니다. 진짜 비가 빨리 와야 될 것 같아요.
400, 500인데 왜 지금 900이야?
오늘 931m.
아, 아, 그러네. 조금 이거는 지금까지 완만한 것 같고 저 위에가 높죠, 맞죠?
네.
그러니까.
위쪽에 올라가면 좀 깔딱고개가 있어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본인 체력에 맞춰서. 세 분하고는 월영대에서부터 한 1.5km 같이 올라왔고요. 이제 잠시 헤어지고 앞 사람들을 향해서 다시 올라갑니다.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좀 빨리 가봅니다. 아, 간격이 많이 떨어졌나 봅니다. 열심히 올라왔는데 앞 사람들 아직도 안 보이네요. 이제 밀재까지 500m 남았습니다. 자, 밀재에 도착했어요. 뒤에 사람 다 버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배 나온 멤버들 버려야 돼.
우리 쥬얼리짱을 환영해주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습니다.
한 7명 있나? 네. 지금 현재 위치가 밀재고요. 월영대에서 1.9km 왔습니다. 진한 빨간색으로 돼 있네요. 좀 깔딱고개 같아요. 지금 밀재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지금 해발고도가 701m라고 되어 있고요. 충청북도 괴산군 청천면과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의 경계 지점입니다. 대야산 정상으로 향해서 갑시다. 밧줄 구간이 나왔어요. 밧줄 타는 게 재밌잖아.
와.
뭐 너무 짧아가지고 이건 뭐 밧줄 타는 거 같지도 않구만.
완료.
완료. 클리어 했고요. 앞에 더 고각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신일진 삼행시 한번 져볼까요?
신.
신명나게 가보십시다. 1등으로 안 가도 돼요. 그냥 가면 됩니다. 진짜로 가는 건 즐겁게 가는 거예요.
어휴.
오,
지어 갖고 온 거예요?
자, 지어갖고 온 것 같은데.
지어 갖고 온 거예요? 지어 갖고?
막 생각했어요 지금.
오, good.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해. 갑시다. 바위 풍경도 멋있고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고 자연이 주는 선물입니다. 너무 좋아요. 아, 전망이 트였습니다. 저 멀리 속리산 주능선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아, 전망 좋은 포인트 올라왔습니다. 와, 다 보여요.
저 앞쪽에 있는 게 희양산 같은데? 저곳이 오늘 대야산 정상입니다. 다양한 포즈 많이 해봐요.
자, 모델 교체.
안 밀리잖아. 세게 밀어봐요. 좀.
야, 밀리고 있어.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세상의 모든 바위를, 세상의 모든 바위를 힘들게.
아, 힘줘. 오늘 참 재밌죠, 그죠?
그럼요.
즐겁게 마저 정상으로 갑시다. 그런다고 진짜 일렬로 다 오네. <laughs> 추락 주의는 뭐다? 낭떨어지다. 근처 가지 말고 출발합시다.
어휴, 좋다, 좋아. 오늘 잘 왔네.
아, 너무 좋아요. 바람이 진짜 선물이야, 선물.
원래 우리 등산 동호회에서 날씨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가본 거 중에 제일 잘 맞은 것 같은데.
바위 뒤쪽 돌았다고. 아우, 더워.
미세먼지도 없고. 네.
파란 하늘에 흰 구름, 그리고 저 바위 사이로 나무들, 소나무들. 아, 너무 좋아. 제일 뒤에 신입 회원이 오늘 처음 산행을 온대요. 그래서 산을 못 타.
그 저기 신정근인가 부분인가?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분 같이 데리고 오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리나 봐요.
핑계 아닐까, 핑계?
아니, 아까 올 때 보니까 혼자 떨어졌더라고, 못 와서. 아, 정상에 사람 많네요. 와, 다 왔습니다. 갑시다. 구름다리 건너서 이제 정상으로 갑니다. 아, 사진 찍을 수나 있을라나 모르겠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좋은 분들하고 같이 좋은 곳으로 산행을 왔으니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나요? 최고입니다. 해발 931m 대야산 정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힘들어, 그치? 930인데 이렇게 힘들다고.
둘, 셋, 잠깐만요. 둘, 셋.
거기 사람 사는 동네예요?
대야산에서 본 속리산 전경입니다. 굉장히 잘 보여요. 와, 산세가 진짜 끝내줘.
안 보여, 안 보여.
다음 달 산행지 묘봉.
다음 달 묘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만세. 와, 정상 풍경입니다.
소음기가 있네, 얼굴에.
사람 많아요. 계속해서 밀려옵니다.
얼굴에 소음기가 있네. 오.
넘어질 뻔.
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찍고.
아, 날씨 너무 좋아.
아, 우리 후미팀은 언제 올라나? 기다렸다 가야 되는데. 후미팀 언제 온대요? 정상에는 사람이 많아서 쉴 자리가 없고요. 조금 내려오면 중간중간 뭐 구석구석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밀재 방향에서 내려오는 길이고요. 월영대 방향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1.9km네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데크 계단 내려갑니다. 조심히 천천히 가요. 아, 풍경들이 이렇게 멋있는데 말이야. 언제 어디선 다 찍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가요. 와, 진짜 오늘 날인가 봅니다. 대야산에 사람이 끊임없이 와요. 위에도 많은데 아직도 멀었습니다. 데크 계단은 다 내려왔고요. 이렇게 계곡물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조심해요, 거기. 예, 두 손으로 잘 잡고 내려와. 경사진 부분이 많아서 조심히 잘 내려와야 돼요. 미끄러지면 큰일 나. 와, 여기 산수국이 많이 피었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보람차게 내려가네. 아, 나무들이 쭉쭉 뻗은 게 참나무인데도 쭉쭉 뻗고 소나무도 쭉쭉 뻗고 경치가 너무 좋다. 월영대 갈림길로 내려왔습니다. 아까는 저 반대편으로 갔고요. 계속해서 왼쪽으로 용추폭포 방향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자, 경로대석.
아, 계곡 너무 좋아요. 계곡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간만에 같이 산행했는데 소감 한마디.
어우, 죽입니다. 어? 날도 더운데 시원한 계곡에 물놀이도 하고 정말 짱.
적극 추천.
아유, 강추 강추.
월영대 지킴이까지 내려왔으면 이제 다 내려온 거네요. 식당으로 갑시다. 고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근데 저도 거기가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주변에는 제가 가봤는데.
와, 이거 진짜 깊다.
걸렸어.
무거워서 안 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름 계곡 산행으로 문경 대야산을 다녀왔는데요. 정상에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었네요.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참 좋았고요. 무엇보다 날씨가 정말 화창하니 멀리 잘 보여 풍경은 끝내주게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계곡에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오기 때문에 와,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치킨집에서 먹으면 막 윙, 뭐 날개, 다리 이런 것만 나오잖아.
응, 칠레산.
그게 다 칠레산이에요.
아니, 아니야, 브라질.
아, 브라질이나 칠레산.
장난 아니더라. 근데 상상외로 엄청 커.